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봄이 시작돼서 모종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 와 있냐? 경상북도 상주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가람 친환경 육묘장이라고 유튜브 유기농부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대표님이. 어떤 곳이냐? 오늘 거 영상 잘 보시고 여기에서 이 육묘를 구입하신 분들은 올해 모종이 다 대박납니다. 풍년되고 더 많이 열리고 병충해가 안 걸립니다. 제가 여기까지 경상북도까지 내려왔을 때는 이유 없이 오지 않았거든요. 자, 여기가 지금 수십 가지의 육묘를 하는 어마어마한 단지예요. 예, 수십 년간 연구하셨다고 합니다. 이거를 하셔갖고 사장님이 대박도 이런 대박이 없어요. 지금 90% 이상은 이미 다 출하가 끝났고요. 고추 육묘가 어마어마하게 뭐 육묘를 한대 100만 개 막 이렇게 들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10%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 양도. 이제 여기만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배추부터 시작해서 수십 가지 다 유기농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여기에서 왜 특별한지, 텃밭 주인이 도대체 왜 왔을까? 예? 제가 구독자님들 웬만하면 아무데나 안 가잖아요. 이 규모가 끝이 없어요. 하우스가 이쪽으로. 예, 우리나라 최대 규모입니다. 최대 규모. 예, 이 분을 따라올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가람 친환경 육묘장을 운영하면서 유튜브도 하고 있는 유기농부로 활동하고 있는 임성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대표님, 근데 여기가 최대 장점이 뭡니까? 여기가 자랑할 만한 거, 난 이거다.
저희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하게 모든 모종을 유기농 인증된 모종으로 생산하고 있다는 게 저희의 특별한 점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에 대한 그 자료를 좀 받아보니까 좀 특별한 게 그거 말고도 엄청 많던데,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이 육묘 같은 것들이 뭐 화학 비료나 그런 어떤 그런 것들을 안 쓰는지 알았는데 많은 곳에서 그런 쓰는 곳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죠? 무슨 말이죠, 그게?
일단은 유기농이나 무농약 이런 친환경 인증을 받지 않으면 화학 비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전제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육묘라는 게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식물을 좁은 공간에서 아주 타이트하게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조그만 그 관리가 소홀해도 병이 나기 쉬운데, 이런 구조다 보니까 화학 농약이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재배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네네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일반적인 육묘장들은 화학 농약, 그 다음에 화학 비료 이런 걸 통해서 재배를 하죠.
네.